네, 안녕하십니까. 6월 5일 반도체 뉴스입니다. 2030년 세계 반도체 매출이 1650조 원으로 2배 정도 증가할 것이라는 기사인데요. 이제 월스트리트 저널은 2일 반도체 산업 컨설팅 업체인 인터내셔널 비즈니스 스트래티지스를 인용해서 세계 반도체 산업 매출이 2030년 1조 2천억 달러, 약 1650조 원으로 늘어날 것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계 반도체 매출은 올해 5천억 달러가 조금 넘는 수준인데 29년도 1조를 돌파하고 30년에는 현재 2배 이상인 1조 2천억 달러가 될 것이라는 관측인데요. 지금 세계 각각 정부들은 이제 반도체의 자국 생산을 위한 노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 일환으로 보조금 지급을 통한 기업 유치에 나서고 있고, 대표적으로 미국이 이제 반도체법을 통해서 좀 공급망을 자국 중심으로 개편하려고 하고 있죠. 그리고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제 각국의 보조금이 투입되면 반도체 산업 지형이 달라질 것으로 내다봤는데, 이제 보스턴 컨설팅 그룹에 의뢰한 연구에 따르면 세계 반도체 생산 능력은 10년간 최소 80% 늘어날 것으로 예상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반도체 공장 건설 등을 통해서 생산 능력이 늘어나면서 점유율이 19%로 2% 확대될 것으로 전망이 돼서 세계 2위의 생산국으로 좀 올라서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네, 오늘 뉴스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또 금요일 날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네, 감사합니다.